교회에서 단체 미팅을 했다가 서른네 세 이상 여자분들이 대참사를 겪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행사에서 남자분들은 이십 대 여자 청년들만 관심을 가지며 난리가 났다는 건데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할 만한 이야기죠. 특히 교회 안에서 여자들의 눈이 너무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신앙과 독실함을 보여주는 행위를 요구하면서도 세상과 똑같은 눈높이를 유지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제가 들은 자매들의 배우자 기도 내용을 보면 항상 들어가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키는 최소 백칠십팔 이상, 연봉은 실수령 오천 이상, 머리숱이 많아야 하고 듬직하며 내 말을 무조건적으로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남자. 사랑하고 싶은 남자가 아니라 자랑하고 싶은 남자를 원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남자 입장에서는 조건이 까다롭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교회 내 남자들의 현실입니다. 남자가 어느 정도 성품이 괜찮고 직장도 그럭저럭 다니는 평범한 수준이면 이미 상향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교회 내 여초 현상이 심각합니다. 괜찮은 남자들은 이미 경쟁이 치열해져 품절남이 된 상태고 남은 남자들로는 여자들의 기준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들도 결국 직업에서 타협하거나 원하는 스펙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람과 결혼하거나 아예 결혼을 못하게 됩니다. 반면 남자들 역시 교회 안에서 결혼을 하기 어려운 이유가 많습니다. 주말 출근이나 장사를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교회 내에서 끊임없이 호구조사를 당하는 등 여러 가지로 부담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뉴욕의 한인 교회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노처녀들이 넘쳐나면서도 와인 파티를 열고 외롭지 않다고 말하는 현실은 아이러니하게 느껴집니다. 교회 노처녀들의 특징은 나이는 많아지는데도 눈높이는 그대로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서른여섯 세부터 교회 노처녀들의 소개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들이 직업, 얼굴, 신앙까지 다 따지면서도 본인은 그에 걸맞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믿음을 중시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경제력이나 외모를 더 중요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 교회는 이미 연애시장과 다를 바 없다는 말이 많습니다. 이십 대 초중반에는 젊고 믿음 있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될 기회가 있지만 이를 놓치고 나이가 들수록 조건을 따지다가 스스로 결혼을 놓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매들이 조건에 집착하는 반면 형제들은 점점 교회를 떠나거나 일반 여자들과 결혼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저도 교회에 갔다가 연봉과 직장을 캐묻는 사람들 때문에 실망한 적이 많습니다. 처음 가본 교회에서 이름, 나이, 직장을 소개했더니 예배 후에 연봉이 얼마냐, 정직원이 맞느냐 같은 질문을 들었을 때 다시는 그 교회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믿음과 순수함을 기대하고 갔지만 현실은 너무나 계산적이고 이기적이었습니다. 결국 교회 안에서 좋은 사람들은 서로 서로를 알고 빨리 결혼합니다. 교회 노처녀들은 나이가 많아질수록 더 교활해지고 본인 기준에 맞는 배우자를 찾으려 하지만 결국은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교회에서 결혼을 생각한다면 절대 노처녀를 피해야 합니다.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어렵고 조건을 내려놓고 현실을 직시하지 않는 한 결혼은 점점 더 멀어질 뿐입니다.